안녕하세요. 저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난번에 인스타그램에서 네일샵 예쁜 거를 봐가지고 네일 받으러 왔거든요. 예약을 미리 해놓고. 근데 지금 갑자기 핸드폰이 고장이 나서 화면이 안 나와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어떡해. 처음 가는 샵이라서 위치를 잘 몰라가지고. 여기 어딘 건 알겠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혹시 몇 시인가요, 지금?
지금 아니, 괜찮아요.
저 많이 늦었나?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제가 여기 처음 오는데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나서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어, 아이고, 아이고. 헤매셨겠다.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시만요. 만약에 호피 들어가면 이거 다 들어가나요?
응, 네.
베이지가? 아니죠.
아니요? 여기 하나씩.
하나만이죠. 만약에 들어가면 어느 손가락에 넣는 거예요?
여기는 약지, 그쪽은 검지.
검지 이렇게. 한번 넣어볼까요? <laughs>
해보세요.
아, 뭐 안 어울릴까 봐 좀. 제 손톱에.
아, 손톱에?
네.
손톱이 너무 예쁘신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쵸?
그러면 그 사진에 있던 호피는 살짝 그레이였잖아요.
응. 네.
브라운 쪽으로 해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브라운?
네.
음,
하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귀엽다.
예쁘죠.
짠! 네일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이쪽 손. 너무 예쁘죠? 매트톱 처음 해보는데 너무 가을가을하고 예쁘다. 호피는 추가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엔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네일은 너무너무 성공적으로 받았는데 아직도 핸드폰이 안 <laughs> 켜져가지고 집에 가서 얼른 조치를 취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네일 너무너무 예쁘다. 완전 가을가을하죠? 얼른 집으로 갑시다. 안녕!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제가 어제 <laughs> 네일 받고 와가지고 갑자기 몸살 기운이 확 오면서 뻗었어요. 그래서 어제는 하루가 그렇게 끝이 났고 <laughs> 오늘은 친한 언니, 저번에 청첩장 받았던 언니 결혼식을 갑니다. 원래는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까 했는데 언니 식 시간이 조금 이른 편이기도 하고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준비라든지 그렇게 크게 <laughs> 준비할 건 없지만 여튼 그렇게 get ready with me 찍을 만한 그런 상태가 아니라서 그냥 브이로그 촬영만 하고 가려고요. 그냥 간단하게 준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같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선크림까지는 다 발랐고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하면 되는데 요즘 베이스 메이크업은 이걸로 하고 있거든요. 루나 에센스 수분광 팩트 FX. 이거 고체 파데 형식인데 엄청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엄청 촉촉해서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좋아하는데 사실 커버력은 그렇게 없어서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은 또 따로 컨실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출퇴근할 때 같은 경우에는 커버 딱히 신경 안 쓰고 그냥 이것만 대충 바르고 가는데 오늘같이 좀 신경 쓰는 날이나 아니면 약속 있는 날이거나 이렇게 할 때는 조금 해줘요. 아침만 해도 날이 별로 안 좋더니 날이 되게 좋아졌네 갑자기. 원래 어제 브이로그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내일 받고 와서 집에서 브이로그 편집이나 하고 집안일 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어제 갑자기 진짜 몸살 기운이 확 밀려와서 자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그래서 자고 약 먹고. 요즘에 왜 이렇게 체력이 떨어졌지? 내일 모레면 런던 가야 하는데 이렇게 체력이 떨어져서 런던을 잘 다닐 수 있을란가? 근데 이게 고체 파데다 보니까 좀 녹거나 이러면은 너무 가끔 뭉텅이로 막 발릴 때가 있어서 그거는 좀 조심해야 돼요. 푹 파이면서 퍼프에 묻을 때가 있어가지고. 눈썹은 저번에 제가 가을 아이템 소개에서 보여드렸던 이 조합으로 해줄게요. 사실 머리 붉은기가 많이 빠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걸로 하면 잘 맞더라고요. 벌써 청첩장 받은 지도 한 달이 지났다니 시간 넘나 빠른 것.
던졌는데 oh my god, 화살은 내게 필요한.
저는 아이라인은 두 펜이 제일 그리기 편한 것 같아요. 후!
립을 뭐 바르지? 짠! 저 지금 머리 고데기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 귀걸이도 하고 이제 챙겨서 나가기만 하면 돼요. 머리 고데기 영상 한 번 더 찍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조만간에 찍으려고 조금 생각을 하고는 있긴 한데, 근데 사실 저번 영상이랑 크게 막 달라지지는 않아가지고 그냥 머리 길이가 조금 길어서 전이랑 조금 다른 것 뿐이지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크게 다르지는 않다는 점 하고 짐 챙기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번에 싱가포르에서 사왔던 가방. 요즘 많이 못 맸는데 팩트랑 립이랑 저는 종류별로 좀 많이 갖고 다니는 편이라 립이랑 혹시 모르니까 컨실러, 그리고 혹시 모르는 수정용 섀도우랑 이거 눈썹 펜슬까지만 이렇게 챙겨갈게요. 파우치를 다 넣기에는 가방이 조그매가지고 다 못 넣고 다 됐나? 이제 나가면 되나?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12시 30분부터 김헌
나 어제 네일 받았어.
예쁘다. 나 봤어, 인스타에서.
근데 어제 네일 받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갑자기 너무 아파서 쓰러져서.
엄청 예쁘다.
손가락이 아프다는 얘기가 아니지? 그냥 아팠다는 거야.
몸살, 몸살.
<laughs> 손가락이 아프다고?
예쁘지?
네, 김만희 선수가
진짜 잘한다, 근데.
CD 같아.
와, 너무 굉장하고 살짝 걱정돼서 이따가 그 친구 또 다르고 얘기하는데 앞서 제가 저기 리허설하는데.
진짜 잘한다. 세 번째. 안 돼, 안 돼. 헉, 대박.
이거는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만년설. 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이거 그냥 그거 같아. 뭐지? 아인슈페너. 아인슈페너 느낌이야.
잔이 너무 예쁘다.
예쁘다.
언니다.
넌 기다려봐. 찾아볼게. 이거 잘 나온 거. 하나라도 있길 바랍니다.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이거 뭔가 보정하고 싶어. 하면 괜찮을 것 같아.
맛있지?
그지? 뭔지 알지?
은지 언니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나 찍어? <laughs> 나 찍는지 몰랐어. 아, 너 어떡해? 나 이렇게 남이 찍는 거 한번 알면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 알지?
알았어, 알았어.
<laughs> 누가 나를 찍는다 생각하면 순간 그 순간부터 뭐 해야 될...
원래 그런 거야. 갑자기 당황.
<laughs> 어떡하지? 안녕. 저 지금 퇴근했고요. 지난번에 제가 순대랑 매운 거랑 먹고 싶어서 홍라면이랑 순대를 사왔는데 홍라면이 별로 안 매워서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불닭볶음 탕면을 사왔습니다. 원래는 불닭볶음면 먹어야지 했는데 탕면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못 본 지가 제가 꽤 됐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건데. 그래서 바로 사왔어요. 아, 진짜 이거 불닭볶음 탕면 한참 먹고 싶어도 없더니 갑자기 딱 편의점에서 보여가지고 넘나 오랜만인 것. 이거 물 버리는 거 아니었죠? 너무 오랜만이라 기억이 안 나네. 응, 맞아, 맞아. 버리는 게 아니야. 버리는 게 아니니까 탕면이지. 남김없이 넣어주고. 으아.
냄새는 일단 너무 합격. 불닭볶음탕면. 아, 쏟아질 것 같아서 못 보여주겠다. 사실 스팸김밥도 좀 먹고 싶어서 스팸김밥이랑 순대랑 고민을 했는데 지난번에 순대랑 매운 거 못 먹었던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한처럼 남아있어서 다시 순대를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불닭볶음탕면 진짜 맛있다. 이불에 튀면 안 되는데. 지금 TV에 나 혼자 산다 모델 한혜진 씨 운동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걸 보면서 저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난 모델 아니니까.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 근데 너무 맛있다. 아니, 한동안 진짜 탕면을 편의점에서 못 봐가지고 단종된 줄 알았거든요. 아, 너무 맛있다. 원래 런던 가기 전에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하루인가 이틀 샐러드 먹고서 그때 한번 아프고서 건강이 짱이다 이러면서 엄청 먹고 또 추석 연휴는 추석이니까 엄청 먹고 이러느라 이미 그른 것 같아요. 그나마 날이 쌀쌀해서 <laughs> 막 껴입어서 다행이지. 안녕. 지금 내일 모레, 오늘이 월요일이고 내일 모레 수요일이면 드디어 <laughs> 제가 처음 티켓팅 했을 때부터 계속 자랑하던 런던을 가는데요. 진짜 내일 모레 가는데 제가 준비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비행기 티켓 끄는 거랑 호텔 숙박 끄는 거 이외에는 준비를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그때 이거 책 산 것도 그냥 읽기만 읽고 뭐 루트 같은 거 진짜 하나도 안 정하고 짐을 뭐 싸야 되는 건가 이런 것도 하나도 정리를 안 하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를 조금 정리를 해놔야 제가 까먹지 않고 여행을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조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런던에서 5박 6일 동안 입을 옷 코디를 좀 짜보고 그 코디에 맞춰서 짐도 싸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 댓글에서 구독자님들이 추천해주신 맛집이나 그런 장소들, 주변에서 다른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추천해준 장소들, 그리고 이 책에서 보면서 제가 또 가고 싶었던 곳들 좀 추려가지고 5박 6일 동안 대략 얼마나 갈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조금 봐야 할 것 같아요. 대략적인 스케줄 어떻게 보낼 것인가, 런던 코디 짜기, 짐 챙겨야 하는 거 뭐뭐 있는지 메모해서 내일 짐 챙길 때 빠뜨리지 않게, to-do list 아니지? To pack list라 그래야 되나? 여튼 챙겨야 되는 거 리스트 만들기. 아, 넷플릭스. 이게 왕복 24시간 비행을 하거든요. 가는데 직항이라서 한 번에 12시간, 12시간 반 이렇게 비행을 하는데 그 긴 시간 동안에 이제 너무 심심하니까 인터넷도 안 되고 그래서 넷플릭스에다가 영화를 다운받아 놓으려고 해요. 어플에다가 영상 저장해 놓으면 그거를 나중에 볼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데이터 없이. 그래서 넷플릭스 가입해서 볼만한 영화들 이렇게 찜해놓고 다운받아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넷플릭스는 일단 한 달 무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이번에 써보고 괜찮으면 쭉 써볼 수도 있고 아니면 해지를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번 장거리 비행을 위해서 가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장거리 비행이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긴장도 하고 기대도 하고 있어요. <laughs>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이것저것 준비할 거를 준비해보려고요. 지금 일단 이렇게 짐 챙겨야 되는 거 정리를 좀 하다가 <laughs> 더 이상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넷플릭스를 먼저 하려고요. 넷플릭스 가입하고 그 다음에 기내에서 볼 영상들 저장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글씨가 못난 건 제가 급하게 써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쓰면 잘 쓴답니다. 일단 어차피 한 달 그냥 할 거니까 프리미엄을 할까요? 스탠다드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스탠다드로 하겠습니다.
동영상 이제 저장해서 보세요. 이거 저장하면 인터넷 연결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거 저장 가능한 동영상 찾아보기 해가지고 인터넷 없이 저장해서 볼 수 있는 애들을 저장해놓고 이제 여행 갈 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친구들이 추천해줬었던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거를 다운받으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거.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남자들에게. 사실 제 주변에 넷플릭스 보는 친구들이 엄청 많지는 않고 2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굉장히 영업왕이에요. 넷플릭스를 엄청 엄청 추천을 해줬는데 그 친구가 추천해준 목록들대로 한번 쏙쏙 담아보겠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요 조그만한 핸드폰으로 봐야 된다는 게 아쉬워요. 이런 것 때문에 넷플릭스를 보는 사람들이 아이패드를 사는 거겠죠? 맥북용 넷플릭스 어플은 없는 것 같아요. 정식으로 나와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아. 뷰티인사이드도 저장해야지. 좀 최대한 이것저것 많이 저장해놓고 있어야지 24시간이나 비행기를 타니까 심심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중간중간 저장하면서 계속 좀 계획을 세워야 할 것 같아요.